하튜브 카페리아호에 지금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. 자, 가장 높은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촬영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즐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좋은 사진을 캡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가까이서 촬영해 드릴 테니까 자, 한번 잘 잡아보세요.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. 캡처해서 쓰시기 바랍니다. 예술 작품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종도 신도시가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은 구읍부터 선착장에 당도할 것입니다. 여러분들 가까이서 갈매기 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세종호가 되겠네요. 자, 우리 또 우리 자문위원들도 있고 세종호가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월미도가 저기 보이고 있죠. 자, 저기 떠나온 지 한 이십 분 만에 이제 도착이 될 것입니다. 자, 뒤에 선미라 그러죠. 선미. 아, 태극기가 보이고 있고. 자, 목사 선생님과 아, 청관 선생님이 저기 뒷모습이 슬슬 보이고 있죠. 자, 여념이 없습니다. 청관 선생님도 뭐 유튜브를 하나 개설했는지 바쁘시죠? 서해안의 옅은 그, 어, 어, 녹색이라고 할까요? 아, 황해라고도 하죠. 바로 누럴 황자. 에, 어, 동해안과는 사뭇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얼마나 그 가까운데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는 것은 아, 우리에게 큰 복이 아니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빨리 찍어줘. 아, 아저씨, 저희 찍어야 된대요.
삼 분밖에 안 됐어. 조금 더 요거 찍고.
다 왔어, 이제 차.
벌써 다 왔어요? 어, 차 쪽으로 가야지. 예.
금방 내려가는데.
음, 요거를 이제 빨리 내려달라고. 아, 뭐, 여유가 적적해요.
아이고. 바람도 좋고,
예, 여, 여, 요, 요거도 뒷모습 찍는 건 또 이제 저, 에, 저게 아니니까.
바람이 살랑살랑하네.
그, 어, 여기서 풍경이 또 좋습니다. 이 작품이 또 나옵니다.
아까 전에 갈매기 그 새우깡도 좀 찍었어요.
아, 됐어요. 거기 가면 또 새우깡 팔아요. 구북토에서 다음에 올 때.
어때? 아, 그 새우깡 한 개 사가 찍어.
그렇죠, 그렇죠. 자, 이제 도착 삼 분 전. 카니발 리무진 호가 대기하고 있습니다. 하튜브 촬영차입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하튜브 촬영차를 마무리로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